여기가 상담실이라 해서 들어왔는데 누가 상담실장님이신지.
이제 상담실장은 아니고요.
예.
저희는 이제 처음부터 디자인을 하고 이제 고객분들도 디자인을 확인하셔야 돼서 의사가 먼저 들어와서 디자인도 해드리고 먼저 얘기를 다 상담을 드립니다.
예. 어찌됐건 이제 디자인과 관련된 거 부분이 있어서 상담 때부터 아예 함께 하시는 거구나.
그렇죠.
아, 그러면 오늘 상담 오신 거예요?
네, 상담 왔어요. 저 이쪽 때문에 <laughs> 검색해가지고 찾아봤어요.
어떻게 찾아오신 거예요, 이 병원은? 진짜 후기도 보시고?
후기도 봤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이제 이마를 가지신 분들이 동그랗게 만들어주시는 분들 보고 예약을 한 거예요.
예. 후기를 보고.
네.
자, 그러면 원장님, 우리 지금 오신 고객분들처럼 뭐 전체적인 탈모가 아니더라도 뭔가 어떤 부분적인 탈모로 고민해서 오신 분들이 많으신가요?
네. 그렇죠. 여성분들은 대부분 그 뭐 탈모 때문에 사실 이제 헤어라인이 빠지거나 뭐 비는 것보다는 선천적으로 이제 이마 라인 자체가 좀 마음에 안 드셔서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.
예.
그래서 대부분 이제 더 빠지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심으면은 이제 영구적으로, 거의 영구적으로 이제 그렇게 가져 헤어라인을 네, 가지게 되시는 거죠.
거의 생착률이
생착률은 요즘은 이제 뭐 대부분 95% 정도, 90% 정도 이상 남기 때문에 네, 거의 심는 대로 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95% 정도? 예. 아, 그래요? 원장님 원래 숱이 많으셨어요?
네, 어릴 때는 <laughs> 많은 편이었는데 요즘은 좀 많이 줄었어요.
예. 그래, 뭐 때문에 줄은 것 같아요?
이제 나이도 들고 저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남자다 보니까 유전형 탈모에 좀 노출이 돼 있어서.
진짜 유전형 탈모가 있는 거예요? 아빠가 있어요, 만약에. 그러면 나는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해서 막아요. 안 막아져요?
그렇죠. 이제 <laughs> 유전자에 각인이 돼 있으니까
아니요. 아빠의 지금 모습, 나의 모습이 되는 거라고요?
50% 확률로.
아니에요.
<laughs>
그럼 오늘 오신 고객분은 어떤 식으로 좀 디자인을 해주시려고 했던 거예요?
M자 부분이 고민이신 부분이시고 턱 쪽은 갸름하게 떨어지시는 얼굴형이셔가지고 라인을 살짝 낮추면서 M자를 이제 잘 채워드리고
오늘 또 우리 환자분 이렇게 또 화면에 이렇게 나와주셨으니까 좀 디스카운트 좀 해주세요. 원장님, 몇 퍼센트 해주실 거예요?
<laughs> 실장님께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
진짜 몇 퍼센트 원하세요?
<laughs>
50%.
그래요. 이 정도 50% 해줘야지.
50%요?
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한 몇 모 정도 하면 될까요?
네. 3,000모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.
3,000모 정도? 수술하고 나서 언제부터 좀 자연스러운 올백 머리를 할 수 있을까요?
네.
원하는 그 머리 스타일을.
그렇죠. 그래도 이제 머리가 자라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이제 6개월 정도 돼야지 요 앞에 심어놓은 머리들이 조금 짧은 앞머리 느낌 나고, 그다음에 이제 한 1년 정도 돼야지 전체적으로 원하시는 스타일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
그럼 조심해야 되는 기간은 한 얼마 정도예요?
10일 정도가 이제 저희가 넉넉 잡아 생착 기간으로 보고 있는데, 네.
진짜요? 그리고 머리 라인이 앞으로 좀 더 오기 때문에 작은 얼굴을 정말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제 이쪽이 눈만 줄어들어도 이마가 많이 좁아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.
네. 지금 되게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, 정말.
네, 그렇죠. 이렇게 디자인 되면은 이렇게 가려지기만 해도 얼굴형 확실히 개선이 되죠.
정말. 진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, 진짜.
헤어라인이 빠지거나 뭐 비는 것보다는 라인 자체가 좀 마음에 안 드셔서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. 대부분 95% 정도, 10일 정도가 이제 저희가 넉넉 잡아 생착 기간이라 보고 있는데.